안녕하세요. 말씀을 읊조리다 암송 강의 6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두 번째 주간입니다. 지난주는 하나님의 사랑에 관한 말씀을 암송하였습니다. 잘 외우고 계시지요? 아직 저에게 확인 문자를 안 보내신 분들은 외우시고 꼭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믿음과 신뢰라는 주제에 대한 암송 구절을 외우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 깊어지는 이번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3장 5절 6절입니다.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5절 6절 말씀. 아멘. 여러분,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우리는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합니다. 믿는다는 것은 어떻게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일까요? 물론 가장 먼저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생명을 얻게 하는 믿음의 근본 원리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지만 또 더 풍성한 생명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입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풍성한 생명. 우리는 그냥 생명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더욱 풍성한 생명을 누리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도 더욱 깊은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초기 믿음이 분명히 있어야 하겠지만, 이제 더 발전되어서 하나님과 더 가까이 하고 그분과 친밀한 관계를 향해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풍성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더욱 가까운 관계를 누리기 위해, 깊은 믿음을 위해 믿음에 관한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잠언 3장 5절 6절에 나오는 깊은 믿음은 바로 내려놓음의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더 깊이 신뢰하려면 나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믿지만 하나님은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고 내 마음이 다른 곳에 가 있고 세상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한다면 그 사람은 풍성한 생명을 누리지 못합니다. 세상의 염려와 근심이 여전히 가득하고 걱정과 불안 속에서 평안을 살아가지 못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 돈이나 명예, 어떤 세상의 다른 의지할 것들을 추구할 수는 있습니다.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것이 이 세상 온 천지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고 그것을 놓지 못한다면 온전한 평안, 풍성한 생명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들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내 생각입니다. 시간과 공간의 한계를 가지고 있고 판단력이 부족한 나의 생각은 완벽하지 못합니다. 내 생각만 고집하는 것은 분명히 완전한 길로 가지 못하는 것이고 우리도 그것을 압니다. 하지만 그것을 내려놓기가 쉽지 않죠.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입술로 고백하고 암송하면서 내 명철을 의지하는 것을 내려놓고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는 연습을 해봅시다. 범사에 그를 인정하는 연습을 해봅시다. 그리하면 우리의 모든 길을, 인생의 순간순간의 방향들을 지도해 주실 것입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으로 인도해 주시고 풍성한 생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믿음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제 다시 한번 오늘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5절 6절 말씀.
너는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5절 6절 말씀. 너는 여호와를 신뢰하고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리하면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아멘. 오늘의 말씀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올려드린 음성 파일을 들으시면서 외우시고 내 입술로 고백하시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더욱 깊어지는 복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